신선한 재료를 쓱 가볍게 손질해. 치즈 솔솔 크림 한 스푼, 이보다 쉬울 수 없다. 양식의 품격, 집에서 만나는 파인
안녕하세요, 셰프 호윤입니다. 여러분들이 또 기다리시던 생선조림. 아, 생선조림 저는 개인적으로 삼치를 정말 좋아하는데 그 오늘은 삼 대장이라고 불릴 수 있는 생선조림 중에 갈치조림 해볼 겁니다. 갈치조림 사실 굉장히 쉬운데 양념만 좀 잘 만들면 되는데 제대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재료 준비는 조금 있어 보이지만 사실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고, 저는 취향을 찾기 좋게, 그러니까 본인의 취향에 맞게 요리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갈치조림 재료 설명 갈게요. 육수를 내야 되는데 다시마, 그다음에 멸치 준비했어요. 국멸치랑 다시마 준비했는데 뭐 다시 팩으로 대체 가능하죠. 그리고 요 맛들을 참치액이나 조미료로 좀 대체가 가능해요. 우리는 오늘 최대한 조미료를 배제하고 필요하다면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양파 반 개, 청양고추 두 개 해놨고, 대파 큰 거 한 개를 했습니다. 좀 잘라놨는데 엄청나게 중요하진 않다. 감자, 무 두 개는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제주산 갈치 준비했고, 마늘, 생강, 그다음에 설탕, 황설탕 준비했어요. 고춧가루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요 뭐 처음부터 바로 킥을 공개하는데, 제가 어릴 때 살던 동네에 생선조림 맛있는 집이 있었는데 그 미묘한 향이 커서 보니까 카레더라고요. 조금 나면 또 되게 다르다. 절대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진짜 살짝 뿌리는 걸로 클래스 좀 달라질 수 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양념이 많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깨 빼고 장들을 다 구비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셰프호윤 구독자분들은. 그래서 사실은 된장은 좀 등푸른 생선들 조림할 때 많이 들어가는 거긴 한데, 뭐 갈치도 사실 신선하면 비린내가 안 나지만 뭐 서울에서는 갈치조림 하실 때 된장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국간장, 진간장, 아 조림에는 국간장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한식 선생님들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같이 쓰는 거가 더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미림이랑 매실, 결국 염분과 당분의 비율을 저희 항상 중요시하죠. 오늘은 그 이따 공식을 설명드릴 건데, 고춧가루와 이 간장, 이 빨간 조림 양념이죠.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약간 고추장의 질감, 묽은 고추장의 질감을 내는 페이스트가 되겠죠. 고춧가루 간장 페이스트가 될 텐데 요거를 좀 맞춰주는 거예요. 사를 쓸 건데, 그러면 요거를 거의 일 대일로 쓰고 그리고 그 절반의 장류를 써서 밸런스를 맞출 거다. 조림 양념장의 저의 비율은 사 대 사 대 이. 그거를 지키시고 전반적으로 들어가는 염분의 절반보다 조금 적게 해야 된다. 아시죠? 이건 단맛으로 먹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양파가, 양파 있으니까 더 줄여야 되겠죠? 그럼 이제 매실액으로 밸런스를 맞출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내가 집에서 한다. 뭐부터 해야 되냐면 일단 밥을 안 쳤어요. 밥 안 쳐놨으니 뭐가 나왔어요? 쌀뜨물이 나왔어요. 밥을 뭐 햇반 드시는 분들은 일반 물에다 육수를 안 쳐야 되는데 전 쌀뜨물이 있으니까 당연히 쌀뜨물 육수를 할 겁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씻은 물을 섞어 쓰고 있고 오백 밀리리터 준비해놨는데 뭐부터 해야 되냐면 양념장은 나중에 만들어도 돼요. 물을 끓여서 빨리 육수를 내야 되거든요. 한 번에 끓여도 되는데 그래도 끓이면서 하는 게 빠르다. 실시간으로. 왜냐면 구독자분들 요리를 많이 하시니까. 그리고 너무 두껍게 하면 익히는데 오래 걸려요. 저는 무가 좀 무가 딱 맛있게 익었으면 좋겠어서 무 깔고, 작은 무, 작은 무로 한 삼분의 일 개니까 큰 무 기준 사분의 일 개 정도 하셔도 됩니다. 이 조림에 무가 들어가는 게 중요하지 좌지우지 하진 않아서 바닥에 잘 깔아주시고, 그리고 깔아주면서 잠겨야겠죠? 사, 평균적으로 사오백 밀리리터 쓰면 되는데 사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보고 그 다음에 할게요. 천천히 육수를, 원래 육수를 따로 뽑으면 되는데 우리 조림 요리에 막 천천히 뽑고 이런 걸 안, 안 하니까 국멸치 한 네다섯 개 넣으시고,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뭐 건새우 집에 있다 요럴 때 쓰세요. 다시마, 다시마 한 장. 찬물에서부터 하면 되고 천천히 익혀주세요. 다시팩 쓰셔도 되죠. 없으면 쌀뜨물 쓰고 참치액이나 우리 많이 쓰는 뭐 연두나 조미료 쓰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시원하게 다시마 그 뭉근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팔팔 끓일 건 아니고 다시마 맛이 날 때까지 부글부글 끓, 보글보글 끓을 수 있게 끓여주세요. 양파 뭐 너무 숨죽일 거 아니니까 큼직하게 썰어 놓으셔도 충분합니다. 반쪽을 삼 등분 정도씩 해서 준비해 놓고, 감자, 뭐 감자 좀 이따가 금방 넣을 거예요. 길게 길게 썰어서 넣어야겠죠. 저는 감자 갈치랑 비슷하게 익을 수 있게. 이 조림도 고추랑 대파가 나중에 씹히면 또 맛있어요. 그래서 파란 부분은 그냥 이렇게 해서 익힐 거고, 저는 어 쓰는 게 좋아서 고추도, 고추 사실 뭐 의미 없죠. 청양고추 두 개, 뭐 식감이나 이런 걸 엄청 살리진 않을 거라서 막판에 좀 예쁘게 보일 정도의. 제가 마지막에 이, 요 대파 왜 남겨놨냐면 요거 굉장히 아삭하게 썰어서 넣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전 이 아삭한 대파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어차피 한 번에 가는 원큐에 끝나는 요리니까 갈치조림은 이렇게 칼질 한두 번으로 다르게 갈 수 있다. 왜냐면 이 조림이라는 요리가 굉장히 부들부들한데, 다 부들부들한데 뭐 하나 조림 양념이랑 어우러지면서도 아삭한 게 있으면 좋다. 육수, 육수 나는 동안 이제 갈치 손질할 건데, 갈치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얘는 사실 손질할 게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핏물, 까만 부분, 이런 부분 찢어줄 거고, 이제 꼬리 쪽은 지느러미, 지느러미 따주셔야 돼요. 가위, 가위 가지고. 자, 그러면 내장이 있는 부분만 이제 제거를 해주면 되는데, 요, 요 내장이 있는 부분 실제로도 많이 하죠. 요, 요, 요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빼도 되는데, 이게 좀 쉽게 빼는 방법이 있어요. 이, 이 형태를 저는 유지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잘 안 건드리는 편인데, 내장이 있는 부분도 칼이나 가위로 살짝만 지금 이렇게 나오, 나오거든요. 요거를 약하게 흐르는 물 틀어놓고 이걸에서 이렇게 뽑아주시면 됩니다. 흐르는 물 안에서 하시면 돼요. 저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지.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까만, 보면 피가 고여있는, 이 뼈 사이에 피 고여있는 게 있는데, 흐르는 물에서 하시면 금방 되고, 손톱이 저처럼 손톱이 없으신 분들은 나무젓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긁어내시면 돼요. 얘를 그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 그 두 쌍 가지고 그대로 좀 이렇게 하면 잘 나와요. 포인트는 뭐다? 젓가락으로, 젓가락을 이제 저는 안, 안 땄는데, 이 따지 않은 두 젓가락 상태로 이 여기가 뼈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 젓가락을 이 그대로 둔 상태로 여기 그 뼈와 요 살 사이 여기를 이 젓가락의 모서리 부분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하면 뼈가 긁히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 핏물을 잘 닦을 수 있다. 그래서 깨끗하게. 자, 이렇게 손질이 됐으면 이게 신선하지 않으면 소금을 뿌려 놓으시는 게 꼭 좋고, 왜냐면 그 잡내를 좀 빼야 돼요. 그래서 굵은 소금이나 소금으로 좀 뿌려놨다가 한 번 더 씻으시면 되는 거고, 근데 이 비늘 쪽이 있어요. 이걸 좀 살짝 긁어주셔야 돼요. 완전하지 않더라도 은분은 벗겨주시는 게 좀 좋으니까 등 쪽이랑 해서 반짝반짝 거리는 성분이 이 등 쪽만 벗겨주시면 돼요. 신선하면 문제가 없는데 이제 산소랑 닿으면 이 껍질 쪽이 빨리 상할 수도 있고 냄새 원인이기도 해서. 자, 그럼 손질이 다 끝났어요. 이제 뭘 하냐면 이제 자기 역할을 다 한 다시마를 건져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감자 얇게 해놨죠. 저는 그 국멸치는 이 몇 조각 안 넣기 때문에 그대로 해서 같이 먹을 겁니다. 여기다가 간이 배게 국간장을 이미 이 다시마 감칠맛이 많이 있어서 딱 반 큰술만 넣어주세요. 반 큰술. 요대로 뚜껑 덮어서 이제 익히고 있을게요. 그 사이에 이제 양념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까 말씀드렸죠. 자, 미림, 매실, 그리고 설탕. 당을 먼저 쓸 건데, 자, 같은, 같은 친구들, 단맛 내는 친구들, 그리고 장맛 내는 친구들. 자, 요렇게 사 대 사, 사 대 사 대 이입니다. 그리고 사 대 사 대 이니까 장이 한 팔 들어갔잖아요. 그 요걸 합쳐서 제가 말씀드렸죠. 당분이 절반이 안 되는 게 맛있는 한식을 하는 비법이긴 해요. 조림 양념은 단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저 안에 있는 시원한 맛들이 먼저 돼야 되는 요리라서, 특히 생선 조림은 조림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이렇게 사 대 사로 장 페이스트를 고춧가루로 만들어서 맛있는 고춧가루 맛을 만들어주고 얘로 절반으로 넣는다. 그리고 이 전체 양의 절반을 당으로 계산한다. 자, 그러면 전반적으로 비율은 고춧가루 네 큰술, 그 다음에 간장을 합쳐서 네 큰술 쓸 거예요. 그리고 얘로 두 큰술 쓸 거, 쓸 거니까 정확히 장은 총 합해서 여섯 큰술인데, 그러면 당분은 뭐냐? 이 대 일 정도니까 세 큰술 수준으로 맞출 거다. 저는 설탕 하나, 그리고 매실청 세 개 해서 네 큰술을 쓸 건데, 사실은 이 장 여섯 개에 비하면 절반 수준의 당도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미림을 넣을 겁니다. 고-, 전반적으로 이 대 일의 목적지를 가지고 간다. 근데 내가 당분을 뭘 섞었을 거냐, 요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섞어볼게요. 설탕 한 큰술. 제가 가진 매실청이 이 달질 않아요. 거의 그 농도를 보면 알겠지만 당도가 되게 낮은 거라서 그 두 큰술을 쓰는 거고, 그리고 필요하면 더 넣을 수 있으니까. 근데 결국은 세 큰술을 썼는데, 이제 왜 제가 이 대 일이 될 거냐고 보면 매실청이 적게 달지 않지만 미림을 네 큰술 쓸 겁니다. 결국은 세 큰술 설탕에 비슷하다. 당분이 먼저 잘 섞여서 네, 설탕이 남아있지 않게. 그리고 여기다가 고춧가루 네 큰술, 국간장이랑 진간장 하면 국간장이 포인트를 내줄 거라서 국간장 하나, 국간장이 더 많이 들어가고 진간장이 좀 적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진간장 세 개. 자, 된장 고추장 어떻게 할 거냐? 고추장 깎아서 한 스푼 반 쓸 거고요. 저는 좀 크게 한 스푼 넣겠습니다.
그 된장은 저희 맛이 엄청 진해서 반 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게 약간 거의 집된장 수준이어가지고 제가 좀 줄여 쓰는 건데, 일반 쓰시는 된장이면 반 큰술이 맞고, 네. 이렇게 맛있는 양념장이 돼요. 네, 여기서 이제 마늘, 다진 마늘 한 큰술. 오늘은 막 마늘 맛이 주가 되는 게 아니라 저 안에 있는 게, 안에 있는 재료들이 주가 돼야 되니까 마늘 맛이 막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그 자비 없이 딱 정확하게. 그리고 저희 깐 생강 준비를 했는데, 생강은 마늘 하나 쓸 때는 사분의 일 정도, 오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살짝 들어가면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남아있으면 남은 양념에 물을 받아서 보면 대략 어느 정도 되냐면 한 두 큰술 돼요. 묻은 양념을 더 쓰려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물이 두 큰술 정도 들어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저 윤기 나라고 들기름, 참기름 쓰셔도 돼요. 식용유 물의 절반 정도 양 넣어주시고, 그 취향인데 여기서 이제 카레가루, 요거는 제 기준에는 두 꼬집 정도 넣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네 핀치 정도 되겠죠. 전 요 정도. 그러니까 실제 티스푼 양으로는 삼분의 일이 안 될 거예요. 사분의 일. 사분의 일 티스푼 정도 쓰면 이제 완성입니다. 자, 이제 팬으로 다 옮길 거예요. 자, 그럼 이 위에 양파도 깔고, 이게 갈치 익는 거랑 딱 두껍게 썰어 놔가지고 갈치 익는 속도랑 비슷할 겁니다. 파는 어차피 물러질 거니까 갈치 딱 안 봐도 안 봐도 맛있겠죠. 이제 다 넣어주시면 돼요. 뭔가 요렇게 요렇게 익어서 익은 이 조림의 맛이 있어요. 당연히 물 뭐 좀 넣으시면 되겠죠. 쌀, 저는 아까 쌀뜨물 남겨놨으니까 이렇게 팔팔 끓여주시면 돼요. 이제 사실 그래서 생선조림은 그 라이브로 빠바박 하면 막 엄청 오래 걸리는 요리는 아니에요. 그냥 하면서 넣으면 되니까. 단지 이제 육수를 뽑는다. 다시팩을 쓰시는 분은 훨씬 더 쉽겠죠. 다시마가 우러질 때까지 이제 감자를 넣지 않고 이랬는데, 다시팩이나 코인 육수를 쓰시는 분들은 감자랑 물을 그냥 같이 넣고 막 끓이셔도 되니까. 물론 감자랑 물을 같이 넣을 때는 팁은 뭐다? 감자를 좀 더 두껍게 써시면 되죠, 무보다. 그러면 같이 한 번에 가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얘가 이렇게 끓어서 갈치가 익기 시작하면 그때 이 칼칼한 청양고추랑 굵은 파를 넣어가지고 익힐 거예요. 막 채수가 나오면서 갈치가 이제 수면으로 들어가고 있죠. 양념도 이렇게 돼 있고, 살살 그 좀 끓이시면서 이렇게 육수를 살짝 부어주세요. 위에다가. 그 양념이 막 다 풀리지 않아도 돼요. 약간 그 양념 맛도 있고 좀 조림이 그런 맛이죠. 양념이 다 쫀다기보다 이렇게 양념도 그 자리에서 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부어주시면서 숨, 그러니까 채수가 올라올 때쯤 칼칼한 맛 나게 대파도 넣고 고추도 넣고, 그리고 뚜껑 덮어서 좀 이따 볼게요. 네, 뭐 비주얼을 <laughs> 보시면 알겠지만 뭐 난리가 났죠. 이제 다 익었어요. 간을 보고 어? 뭐 좀, 좀 더 감칠맛이 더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 마지막에 참치액이라든지 조미료 조금만 쓰셔서 뿌리셔도 충분하고, 지금 농도가 보시면 감자를 하나밖에 안 넣었지만 쫄아가지고 이 농도 보이시죠? 갈치는 오히려 많이 익히면 그 퍽퍽해져요. 그래서 금방금방 익어서 먹는 요리라서 이제 완성이 됐고, 간을, 간을 한번 봐야죠. 아, 이럴 수가. 아, 칼칼하니 밥 비벼 먹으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와. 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요 타이밍에 취향인데 깨랑 그 파를 쓰도록 할게요. 순전히 저의 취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셰프호윤표 칼칼한 갈치찜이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네, 이렇게 해서 칼칼한 갈치찜이 완성되었는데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무와 감자를 먼저 먹는 사람들이 많죠. 얼마나 이거, 이것이 맛있을 것인지. 사실 잘한 조림은 이걸로 판, 판별이 되죠. 음. 네, 이렇게 부러진 감자랑 파. 음. 요 가운데를, 뼈가 있는 데를 살살, 지금 갈치 바르는 팁이 있거든요. 이제 가운데 뼈에서, 뼈 있는 데서 이렇게 스푼으로 그 뼈 사이를 한번 이렇게 드르륵 긁어주시면 이렇게 요, 요, 요걸 먹기 위해서 달려왔다. 이 한 입을 먹기 위해서 달려왔죠. 이 흰살, 흰살에다가 조림 양념 올려가지고 딱 먹는. 음. 그 조미료를 저도 참치액도 준비하고 뭐 다른 다시다도 준비를 해놓긴 했는데 안 넣어도 될 줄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다시마도 들어가 있고 멸치, 국멸치도 넣었기 때문에 넣을 필요가 없죠. 저는 셰프호윤 구독자분들은 충분히 뭐 기타의 조미료 없이 다시팩만으로도 이 맛을 내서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갈치조림 맛있게 할 수 있으니까 어떤 생선이든 이 조림 양념 사용해 보시고 여기서 장이라든지 당도로만 살짝 조절하시면 된다. 칼가루나 아니면 마지막 대파 같은 포인트 잊지 마시고 또 취향대로 조절해서 해보신 다음에 댓글 남겨주시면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더 맛있는 조림 레시피, 더 진하고 칼칼한 레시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셰프 호윤이었습니다.
좋은 오일 한 바퀴, 신선한 젤리를 가볍게 손질해.
안녕. 밥 몇 공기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이 양념에 고등어에 더 맛있어.
크림 한 스푼
고등어는 고등어대로 정말 맛있을 거예요.
없다. 양식의 품격, 집에서 만나는 파인 다이닝 아닌 맛있는 채널 놓치지 마.